카메라에 잡히나? 제가 제제제 재구매까지 했던 제품이고요. 모공이 걱정된 부분인 코나 턱, 미간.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쏘늘입니다. 안녕! 여러분, 최근에 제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피부톤이 맑아지셨어요? 모공이 많이 개선된 것 같아요. 등등 홍조, 피부결, 모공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특히 더 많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전전 영상인가? 제가 여드름 스킨케어 루틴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제가 써봤던 제품 중에 가장 좋았던 모공 인생템 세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화장품을 진짜 많이 사고 다 써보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집에 있는 스킨케어 개수가 사실 이백 개가 넘어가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손이 가고 정말 좋다고 추천하는 제품들이라 믿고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우선 제 피부 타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제 피부 타입은 속건조가 심한 지복합성 피부고요. 볼은 진짜 찢어질 듯이 건조한데 T존은 유분이 정말 많이 올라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큰 모공, 블랙헤드, 홍조가 큰 고민이고요. 턱 부분에 뾰루지가 한두 개씩 올라오는 게 고민인 피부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제품은 러븀 포어 리셋 머드 마스크입니다. 이거 혹시 아세요? 저는 원래 한 브랜드에 꽂히면 그 브랜드에 있는 전 제품을 다 사서 써보는 편인데요. 작년인가? 아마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러븀 기초 제품을 뜯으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요즘에 러븀에 꽂혀서 러븀의 제품을 이것저것 사보고 있다, 이렇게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영상 이후로 제가 러븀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다 구매해가지고 사용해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중에 베스트 쓰리 안에 드는 제품입니다. 제가 제제제 재구매까지 했던 제품이고요. 지금도 이렇게 두 장밖에 안 남아가지고 또 재구매를 할 제품입니다. 원래 러븀에서 제일 유명한 제품이 겔 마스크잖아요. 겔 마스크도 분명히 좋아요. 좋은데 저는 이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왜 겔 마스크만 유명한지 진짜 이해를 잘 못하겠는? <laughs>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사용도 너무 편해서 여러분들이 꼭꼭꼭 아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선 러븀 마스크팩이 좋은 점이 이 위에 이지 필 부분이 있어서요. 이렇게 살짝 벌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뜯기만 하면 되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엄청 편하게 열리죠. 그리고 안에를 보면 이렇게 마스크팩이 위아래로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사용하면 되는데 이거는 제가 직접 붙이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나누어져 있고요. 저는 아래부터 붙인 후에 위를 붙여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투명색 비닐이랑 흰 비닐이 양옆에 붙어있고 중간에 이제 머드 마스크가 들어있는데 저는 흰색 부분을 떼어내고 투명색 부분을 남겨둔 다음에 붙이는 위치를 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붙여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투명한 부분이 위에 오게 붙여주면 되고요. 자리를 잘 맞춰준 다음에 이 투명 비닐을 떼어내시면 돼요. 흰색 부분이면 이 머드 마스크가 잘 붙었는지 아닌지 잘 모르니까 저는 투명한 부분을 남겨놓은 다음에 이렇게 얼굴에 잘 붙여가면서 떼어주면 쉽게 붙이실 수 있어요. 수염 난 것 같네. 사실 머드 마스크가 있기 때문에 손에는 조금 묻긴 하거든요. 근데 워시오프 팩을 사용하다 보면 팩을 얼굴에 다 도포해준 다음에 밀착이 돼서 굳으면 씻어내야 된다는 점이 좀 번거롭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팩을 붙여놓은 다음에 십오 분 정도 있다가 떼어내기만 하면 돼서 너무너무 간편하고요. 손은 뭐 씻어줘야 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얼굴에 펴바르면 손톱에도 들어가고 좀 불편한 부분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한 두세 손가락만 사용해서 붙여주기만 하면 되니까 그 점도 간편했고, 이제 팩을 떼고 나면 머드가 아직 얼굴에 살짝 남아있긴 하거든요. 근데 일반 워시오프 팩은 굳고 나서 저는 지우는 것도 일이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 굳어졌으니까 다 이제 물로 헹궈내려면 여러 번 세수를 해야 돼서 너무 번거로웠는데 이거는 그냥 떼어낸 후에 패드로 한번 닦아주기만 해도 이 머드가 진짜 굉장히 잘 지워져요. 그래서 진짜 간편하게 워시오프 팩의 효과를 내면서 사용할 수 있는 머드 마스크라서 완전 추천합니다. 저는 이제 십오 분 정도 있다가 굳어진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 십오 분이 지났고 이거 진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하나 덧붙여서 얘기하자면 많이 건조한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데는 전혀 뭐 땡기거나 건조하거나 이런 건 없고 여기는 마스크팩을 붙여놓은 상태로 굳은 거잖아요. 그래서 말을 할 때 약간 당기는 느낌이 살짝 들긴 하는데 그게 말을 해서 그런 거지 가만히 있으면 당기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건조할까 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라고 상세 설명에는 적혀 있는데 저는 십오 분이 딱 적당한 것 같아서 지금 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모공하고 블랙헤드에만 효과가 좋은 게 아니라 피부가 정말 환하게 뽀얘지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카메라 잡히나? 보이세요? 여기 입 주변이랑 여기 볼이랑 확실히 다르지 않아요? 떼어낼 때 아프지도 않아요. 짠! 그러면 요런 데 머드가 살짝 남아있잖아요. 이거는 물로 그냥 한번 헹궈도 되고 패드로 한번 닦아내도 되거든요. 세안을 하면은 보여드리기 힘드니까 패드로 한번 얼마나 잘 닦이는지 보여드릴게요. 원래 워시오프 팩은 굳으면 진짜 잘 안 지워져요. 막 물로 빡빡빡 해야지 지워지는데 이거는 패드로 한번 이렇게 닦으면 싹 지워집니다. 지금 보이시죠? 다 지워진 거. 그래서 진짜 워시오프 팩 너무 귀찮아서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러븀 거 사용하시면 진짜 손이 잘 가실 거예요. 너무 간편해서. 저는 이렇게 세안만 하고 머드 마스크팩을 붙여줬는데도 전혀 건조하지 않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팩을 떼어내면 피부톤이 맑고 뽀얗게 정돈된 느낌이 들고요. 제가 특히 이거를 여름에 진짜 잘 썼거든요. 근데 여름에 더워가지고 모공이 세로로 축축 처지잖아요. 근데 이 팩을 하고 나면 이렇게 늘어났던 모공이 원상복구된 게 눈으로 확연하게 보이더라고요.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씩 꼭꼭꼭 사용해줬습니다. 모공은 원래 커지면 다시 줄어들기는 어렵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모공이 크고 많이 늘어져서 다시 tightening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같은 모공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구매하셔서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천 추천! 그리고 다음은 프랭클리 클로저 세럼인데요. 이거는 제가 일 년 전에 광고로 만났던 제품인데 진짜 지금까지 꾸준히 재구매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우선 제가 모공팩을 하고 기초 케어를 안 한 상태니까 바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제형을 보시면 무겁지 않고 그냥 이렇게 또르르 흐르는 콧물 제형인데요. 이렇게 문지르면 몽글몽글한 제형감이 살짝 느껴지면서 피부에 흡수되는 제품이에요. 제형감이 약간 몽글몽글해서 피부 위에 겉돌지 않을까 생각을 처음에 했었는데 생각보다 피부에 흡수도 진짜 잘 되는 제품이라서 저는 다른 제품이랑 겹쳐서 써도 거슬리지 않았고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도 뭉치거나 밀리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었습니다. 모공 세럼은 여름에 저는 특히 진짜 많이 쓰고 그 이외에 이제 좀 쌀쌀해지는 가을이나 겨울이 되면 매일 쓰진 않고요. 머드 마스크팩이랑 항상 함께 쓰고 있거든요. 왜냐면 머드 마스크팩으로 모공 속에 있는 뭔가 노폐물 같은 걸 뜯어낸 상태잖아요. 그럴 때 모공에 좋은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해주면 좋으니까 그래서 저는 맨날 맨날 쓰기보다는 러븀 머드 마스크 사용할 때 같이 사용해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일반 수분 세럼처럼 피부에 그냥 흡수되면서 발리는 게 아니라 이 몽글몽글한 느낌이 모공을 살짝 잡아주면서 발리는 느낌이라 제가 사용해본 모공 세럼이나 앰플 중에 가장 사용감이 마음에 들었고요. 저는 사용한 지 한 달 됐을 때부터 모공이 살짝 tightening 되는 게 느껴졌거든요. 이거는 아마 개개인에 따라서 사용감이 좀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한 달 정도 됐을 때부터 효과를 봤어요. 진짜 가격도 합리적인 제품이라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은 여러분, 클렌징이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손으로 하는 클렌징은 모공 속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제거해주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모공에 관련된 클렌징 제품들도 제가 몇 가지를 써봤었거든요. 그런데 확실한 건 클렌징 디바이스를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포레오의 루나 쓰리입니다. 이렇게 앞쪽에 보면 부드러운 이렇게 브러쉬들이 있어서 이제 클렌징 제품을 기기에다가 묻힌 다음에 모공이 걱정된 부분인 코나 턱, 미간 이런 데를 막 중심적으로 돌돌돌 하다 보면 노폐물까지 아주 쏙쏙 다 빼줘서 뾰루지도 확실히 덜 올라오고 코에 오돌토돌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도 매끈하게 만들어줘서 너무 좋더라고요. 꼭 이거를 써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저는 그냥 클렌징 디바이스를 추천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이거를 가지고 있어서 가지고 나온 거고요. 저는 이거를 한 일, 이 년 정도 사용을 한 것 같고 그 전에는 다른 클렌징 디바이스들도 많이 썼었어요. 제가 제 손으로 돌려서 진동을 만들어야 되는 클렌징 브러쉬 같은 것도 써봤고 그냥 저가의 클렌징 기기도 사용을 해봤는데 저가 고가의 차이는 사실 여기 있는 이 브러쉬 차이인 것 같긴 해요. 이게 확실히 조금 더 자극이 없고 진동도 미세하고 피부에 훨씬 편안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 사용하기 좋고, 근데 저는 뭔가 저가나 고가나 이런 것보다는 모양이 확실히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좀 넓적한 모양이다 보니까 코 옆에 이렇게 쏙쏙쏙 들어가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다랗게 생겨서 손잡이가 있는 클렌징 디바이스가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한 것 같고 포레오가 좀 가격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고가라서 사용하기 조금 두렵다, 이게 내한테 잘 맞을지 효과가 좋을지 걱정이 돼서 구매하기 좀 두려우신 분들은 조금 중저가의 모양이 기다랗게 생겨서 좁은 부위에도 쉽게 쉽게 클렌징이 가능한 전동 디바이스를 먼저 사용해보신 후에 포레오로 넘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블랙 프라이데이 때 반값 행사를 하고 있어서 그때 구매를 했는데 그래도 가격대가 있었어요. 한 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거든요. 포레오의 장점은 브러쉬가 정말 부드러워서 매일 사용해도 자극이 없다는 거, 그리고 포레오 어플이 또 따로 있어서 어플에 맞게 이제 클렌징하는 방법까지 알려주는 그런 안내가 정말 잘 돼 있다는 거. 이렇게 해서 제가 모공의 효과를 가장 많이 봤던 세 가지 제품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로 인해 더 멋진 내일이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 안녕!